<laughs> 자꾸 아나가 죽더라고.
왜 내가 죽는지 모르겠어. <laughs>
네, 나눠 받았을 때는 일부러 너 죽인 거 맞고 그 전에는 널 노린 게 아니었는데 너가 맞아서 죽었어.
나
아, 점프 잘못했다. 아,
아, 괜찮아. 나 괜찮아.
차단.
화물. 어, 왜 이렇게 거 같지?
화물 우리 루시오가 미는 중.
이게 뭐 게임을 루즈하지?
또 왜 못 나가고 싸발.
씨야 왜 오자마자 한숨이야?
화장실!
이봐! 아파!
와.
야, 쟤 좀, 쟤 좀.
거의 못 살려줘.
<laughs>
하나 없는데. 까비.
아,
얘네 아타도 없어.
근데 자탄 80.
살아봐. 포가 살 수 있는.
한 8.
그냥
왜 거기서 맞고 있는 거니?
상당히 자탄 80.
얘네도 없어.
네, 자탄 온다 이거. 무조건 온다.
자탄 조심.
오케이.
라인 케어.
야!
누웠는데? 힐 밴인데?
주방 잘? 파이낸스 하나
디바 슬립이야. 자자 못해.
어? 초월인데 죽었어. 에? 비트?
이거 없어.
아니야 이거?
모르겠다.
아니야? 아니네.
안 할만한가?
아니라고. 나도 아니라고 생각한다.
똥꼬 살자.
아, 나 죽었다.
아! 필인데!
보자는 살 것이다.
왜 죽였어?
아, 계속 죽였잖아, 내가 숨이.
라인 잡았어.
그거 개피야.
야야야야야!
뭐야 이거 뭐야 이거. 오 진짜 깨우지 마.
왜? 나 뻥이야.
100% 살려.
이거 뭐니?
이거
앞에 안 와.
알았까?
루시도. 어?
잔다.
잡았다. <laughs>
나이.
화물이 움직여.
나이스.
얘네 어디로 나와?
자, 자리 하나.
나이스. 최고의 트롤 가수. 혼자 4번 죽음이 개웃겨. 누구야 저거 누구야?
버즈.
들어가.
왜? <laughs>
아, 야, 나도 손에.
아, 큐프 가면 안 되지.
광렬이 스킬이야, 저거.
괜찮아. 디펜스 해.
아.
얘네 자탄 올 거야.
Q키 눌러, 시시야.
올 거야.
원래 힐러가 2층에 있고 탱커 1층에 있어야 되는 거 아니야? 이게 무슨 상황이야 이게?
그니까. 100%가 허멀미인데? <laughs> 아, 나 잔다. 100% 살려줘.
야, 누웠어.
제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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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.
한원.
와!
heal ban, heal ban, heal ban. 라인 heal ban, 라인 heal ban.
야, 똥꼬야, 거기. 자리야, 자리야, 라인.
아이씨.
라인 죽여, 그냥.
망치지?
안 방일비.
없으니까 바라지 마.
안 돼?
얘는 없는디? 그냥 떼면 돼. 때리면 돼. 저기, 문대원.
게지가 안 차, 싸발.
할 게 없어. 어, 얘 떨어졌다.
아이들 비트 뺐니?
아, 안 돼. 고마, 거긴 안 돼.
고마.
너무 꺾였어.
안녕. 황금목인가?
누구신데? 누구신데?
누구신데?
<laughs>
어? 미안.
아니, 우리 너무 루즈해.
미안.
아, 문 닫혔다, 뒤에.
야, 문 닫혔어.
망치겠다 이거.
<laughs>
아, 터졌대요.
아 진짜
그만 쳤잖아.
개퍼.
와, 와, 와.
힐! 힐!
야, 개피.
야, 우리 힐러 없어.
아니, 기다려봐, 얘들아, 기다려봐. 얘들아, 기다려봐. 우리 안 없어. 기다려, 기다려, 기다려. 기다려, 얘들아, 기다려.
리퍼.
우리가 개야? <laughs>
기다려야 돼. 아니, 알려주는 거잖아.
알아.
단호하게 말하지 않았잖아.
알았어.
자자.
<laughs>
Heal ban. Heal ban.
뭐야, 이거. 터트려, 이거.
Heal ban. 에? 왜 자꾸 라인 죽으면서.
아 존나.
오씨! <laughs>
아싸.
핀이 왜 아차 이씨.
야, 아니, 씨.
아니, 자폭이 안 넘어가냐? 좀 모여봐.
<laughs> 망치 뭐야?
야, 아니, 이거 가슴 3kg 사발.
아, 이건 라인 죽었는데 우리 궁 쓴 거부터가 망한 거야.
아, 그러면 어쩔,
공을 못 써, 안 썼는데?
자탄.
내려가자, 그냥. 뒤에 라인.
오씨, 뭐야.
초월해.
와우.
아, 잘 막았어.
미안, 못 믿었어.
어이.
야, 힐 밴.
비트 써줘야 돼? 나 끝났어, 초월.
야, 얘네 자자 못해, 자자 못해. 디바 재워놨어.
야, 비트 겁나 멋있게 찍었어.
<laughs>
<laughs>
이거 라인
잘해볼래?
아,
죽는다.
라인 컷.
아, 예.
아니, 라인이래. 자리야 컷.
저거, 야, 땅 깡통. 나이스. 와.
개 좋아하네. 가슴 죽이고. 얘들아, 깊어. 내가 안 보여.
자리야, 자원 빠졌다. 주방 없어요? 라인이? 주방 있어?
알갈. 지워줄게.
뭐?
오른쪽에 야타, 오른쪽에 야타, 오른쪽에 야타.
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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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.
오른쪽? 이거 좀 위험해. 김동고.
그냥 빼, 그냥 빼.
나다.
어? 라인 피! 피반! 라인 피반!
라인필, 라인필.
라인 방벽 다 깨는 중! 핑크 피어!
알갈, 알갈, 알갈.
옆으로 피해야 돼. 내가 뭐 피하다.
아니 왜 뱅글뱅글 돌아?
아나 왜 안 들어왔어? 아나 왜 안 들어왔어?
아니, 저기 치명상 다 빼!
아니, 쟤 뱅글뱅글 돌았어, 쟤가.
핑크 살았다, 와, 씨.
아, 죽었다, 이거.
내가 돌았다고?
내가 먹었어 이거.
나 안 돌았는데?
이거 왜 내가 먹어?
야, 네가 방벽 들고 돌았어.
아, 그래?
아, 그럼 뭐 그럴
그래, 그럴 수도 있지. 뭐라는 건 아니고. 내가 죽은 이유를 얘기해 주는 거지.
아는 중.
야, 왜 내려가, 자꾸.
돌아왔다.
우리 다 안 왔는데.
다리 다 괜찮아.
왔어.
2층 야타 좀.
저 위에 거슬리는.
부조화 달아놨거든?
아, 못 잡았어, 씨.
아, 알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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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갈.
우리 붙어야 돼, 들어가.
아, 나 터졌다.
그냥 가, 그냥 가! 아니, 붙어야 되는데?
다 온다.
아, 붙어야 되는데.
펄로 붙어, 일단.
<laughs> 비트! 비트 3퍼, 씨. 오, 씨.
아, 못 붙었네?
아.
못 붙, 그냥 붙었어야 되는데, 아깝다. 루시우나 디바 갔어야 돼. 까비.
2대 0. 공수 변경. 수비를 준비하십시오.
괜찮아, 막으면 돼.
진정한 자아는 형체가 없다.
네가 다 사라지게 될까봐.
적의 공격까지 30초.
아니 왜 노래가 자꾸 지멋대로 바뀌어?
나도 방송 켜줘.
어? 아씨 한곡 반복하려 그랬는데.
그거 좋지, 한 반복. 오케이.
노래를 못 정했어. 일단 이거.
일단 와. 일단 와.
여기 어디야?
빨리 안 와? <laughs>
아니, 안 보인다.
이 정면인데?
아래, 아래, 아래.
라인 밑에, 라인 밑에.
주방 빼고, 주방 빼고.
바닥
주방 빼고. 라인 사고.
라인 슬립.
라인 사고.
아, 여기 내리막길 너무 심하다.
하나 들어갔어.
아, 초월 쳤어, 선초월.
오야야야, 나 개피, 나 개피, 나 개피.
또 어딨어, 어딨어, 어딨어.
우리 하나 개피, 우리 하나 개피.
하나 해줄게, 하나 해줄게.
나이스.
아, 힐 방금 썼는데. 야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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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타. 어, 초월이다.
뭐지? 방벽 없어서 비트 겁나 늦는데? 가자, 가자.
어!
어!
필이야, 싸발.
<laughs> 루시 뭐야 이거?
야타 어딨어?
다 잡았을걸?
모르겠다잉? 루슈 필인데.
오, 씨발, 필이었어.
아,
안 맞춰.
아.
뭐야, 왜,
야타, 야타 2층 온다, 야타 2층 온다. 왼쪽 2층. 야타.
왼쪽 2층?
자탄 있다? 나이스, 잘 맞았다.
나이스.
나이스. 야, 뭐야. 우리 집 왜 개피 됐어?
나이스.
광일이가 나만 봐. 나.
라인필, 라인필. 수방 없어요?
나이스.
아니네. 방 풀었어.
나이스.
이게 또 어디 갔냐? 빡빡이.
안 나오지 않았을까? 오른쪽에서 목소리 들린 것 같은데.
망치 빠졌고 자탄 있을 거야.
역시 깜짝이야.
라인 슬립.
아, 제발. 아, 나 썼는데?
와, 안 먹혔어.
나 썼는데? 아,
어, 먹힌 줄 알았는데, 이거.
라인 슬립.
버텨. 초역해 갈게.
우리 집 가는 중.
나도 가는 중.
얘 뭐해?
야.
야, 우리 아나. 100% 상황 어때? 아.
아, 배드, 배드. 아주 배드야. 쟤네 다 버려. CC야, 들어와.
아, 이거 죽었네.
Bad?
어, 뭐야?
CC, 왜? 아니, 이거 될 수가 없어.
왜?
아, 배드란 거야?
해봐, 해봐.
나 배드로 들었어. <laughs>
어.
Bad. Bad boy.
아니, 광열이 미친 듯이 오네, 나한테.
아.
나 또 꼬였어.
너 배드 보이래.
어?
디바 꼬였어요.
아, 뭐 하는 거야? 왜 꼬여? <laughs>
<laughs>
인생이 꼬야고 그래.
어허허허.
존나 할 말 없게 만든다. 개새끼.
<laughs>
힐 안 줄 거야, 나쁜 새끼.
꼬인 인생은 난데 왜 나 힐도 못 받아?
그럼 내려가자. 화물 계속 온다.
말을 곱게 해야지. 나쁜 놈아.
어어어어.
뭐야?
어, 근데 이렇게 답이 느려?
깜짝이야.
생각하고 있어.
와, 나 저거 힐 밴인데.
라인 필. 안 죽냐?
알갈.
나이스.
와, 야, 저거 둘기 사냐?
어.
와, 좋아, 개달달해.
너구리, 아!
<laughs>
구리가 저걸 산다고?
아, 너구리 까비 필이네.
아니, 못 살아, 못 살아.
아, 말이 되나.
야, 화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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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구라야.
아, 까비. 야.
지도 않았어. 니 옆모습 보였거든.
잠깐 이거.
아, 방금 자탄 박을 뻔했어. 거기다가.
나 심한 욕할 뻔했어. <laughs> 미안, 미안. 나도 모르게.
<laughs> 괜찮아, 욕먹을 각오하고 하는 거야.
<laughs> 미안.
이거 나 자자 하자, 자자.
아니.
지금 바로 가면 될 듯? 주방 빠졌다.
어, 나 죽었다.
어?
올라가자! 올라가자! <laughs> 똥꼬야, 내가 너 살렸다.
자리야 죽네.
야, 안 죽어, 넌.
나 죽었어.
야, 똥꼬야, 나도 살려줘. 아, 비트 못 받았다.
일로와, 일로와.
뭐냐, 여기? 야, 류, 라인. 우리 라인 죽었니?
라인 궁 없어, 라인 궁 없어, 궁 없어, 저거.
야, 여기 왜 탱커가, 우리 탱커가 없냐? 야, 우리 왜 탱커가 없어?
아니, 류 죽어봐. 이거 죽일 수 있을 것 같은데, 우리끼리?
커, 커.
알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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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갈.
여기 옆에 루슈 루슈 루슈.
야, 루시우, 루시우.
아, 존나 나 잡으러 와.
나이스! 뭐, 게임이 이상해.
아, 피.
오늘 뭔가 이상함.
근데 가슴이 좀 문제가 많아.
왜 취했어?
아니, 몰라.
이해줘.
아까 전판 라인도 좀 이상했어.
지금 숨이 10대신데?
애들이 제 강퇴하라 그랬어. 땅뽕이 빡쳐서 나갔잖아.
나만 때려.
아, 그래서 나온 거구나.
만두 먹으러 간 거 아니야?
떨어졌어.
만두 먹으러 간 거.
아, 몰라. 난 빡쳐서 나갔다고 생각해. 아니, 수비 동안 말 한 번도 안 했어.
얘네 2층 온다, 얘네 2층 온다, 이거.
알갈.
야, 2층 다 간다, 얘네.
내려갈게.
야, 여기, 이 라인까지 올라서. 야, 야타, 야타, 야타.
아니,
야타. 아, 부동코야.
야타 피.
야, 야타!
에 타타타.
아, 나이스, 야타 커, 나이스.
나이스.
우리 자리야 에너지가 없어.
야,
라인 필, 라인, 자리야.
자, 우리 초월 있어, 초월 있어.
이 자리 그냥 죽이면 될 것 같은데? 거짓말이라도 널 보고 싶어.
야, 2층이야, 다 2층이야, 2층이야.
와 이상하다. <laughs>
아니, 근데 게임 되게 뭔가 루즈하지 않았어?
아, 게임 이상한데.
이겨도 이긴 것 같지가 않다.
개판이야.
나만 나 떨어진 느낌이야?
뭐야?
아, 기분 키파가? 이거 난데.
이게 팥지라고?
에이.
아,
형이 근데 많이 까놨어, 나 한 대 친거.
누가 나갔어?
쿠로, 팀보 오류.
나는 왜 나가?
게임 뭐가 이상한데?
멘탈 터졌나?
뭐지?
에펙 하러 갔을걸?
아니야. 그건 그 상황이었어. 아, 에펙하러 간대. 갑자기?
그래, 오늘 안 한대? 말하고 있어, 쿠로야.
문대원도 우리 친구임. 그러니까 친구임. 어, 가슴. 친구 아님. 프로필 봐줘. 호철이 프로필 봐줘. 구리야, 거기 마책 좀. 어, 내 거 노래 왜 안 나옴?